어떻게 단 하나의 신학적인 아이디어가 제국을 만들고 대륙을 쪼개고 무려 이천 년 동안 서구 세계 전체를 지배할 수 있었을까요? 정말 대단하지 않나요? 오늘 바로 그 강력한 사상의 심장부로 함께 들어가 보시죠. 자, 모든 건 바로 이 질문 하나에서 시작됩니다. 이게 수천 년 동안 신학자들의 머리를 아프게 했던 아주 핵심적인 딜레마인데요. 한번 들어보세요. 완벽하게 정의로운 신이 어떻게 불의한 인간을 용서할 수 있는가? 어떠세요? 언뜻 들으면 모순 같죠? 바로 이 질문이 오늘 우리가 할 모든 이야기의 출발점입니다. 이 엄청난 논쟁의 한가운데 바로 칭의라는 단어 하나가 떡하니 버티고 있습니다. 라틴어로는 justificatio라고 하는데요. 글자 그대로 풀면 의롭게 만드는 행위라는 뜻인데 별거 아닌 것 같죠? 하지만 바로 이 단어를 어떻게 해석하느냐를 놓고 앞으로 오백 년 동안 서구 세계가 둘로 쪼개지는 거대한 분열이 시작됩니다.
자, 초기 기독교를 들여다보면요. 이 믿음의 핵심에 좀처럼 풀기 힘든 모순이 자리 잡고 있었습니다.
초기 기독교의 믿음은 크게 세 가지 기둥 위에 세워져 있었어요. 자, 첫째, 신은 완벽하게 의롭다. 오케이, 이건 알겠어요. 둘째, 인간은 본질적으로 죄인이다. 뭐 그렇죠. 그런데 문제는 세 번째입니다. 바로 그 신이 죄인인 인간을 의롭다고 인정한다는 거예요. 어? 잠깐만요. 이 세 가지가 어떻게 전부 다 사실일 수가 있죠? 바로 여기서부터 깊은 신학적 고민이 시작된 겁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무려 천 년이 넘는 시간 동안 서방교회는 이 어려운 수수께끼에 대해서 아주 강력하고 통일된 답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답을 만든 사람이 누구냐? 바로 히포의 아우구스티누스라는 단 한 사람이었습니다. 아우구스티누스의 해석은요, 정말 핵심을 찌릅니다. 라틴어 동사 justificare, 즉 의롭게 하다라는 이 단어를 어떻게 읽느냐에 모든 게 달려 있었거든요. 그는 이걸 그냥 넌 의로워 라고 말만 해주는 그런 선언이 아니라고 봤어요. 그게 아니라 실제로 의로운 사람으로 만들어준다는 뜻으로 해석한 겁니다. 그러니까 칭의는 법정에서 판결 내리듯이 끝나는 게 아니라 사람 자체를 진짜로 변화시키는 과정이라는 거죠. 이러한 이해 방식 때문에 칭의는 평생에 걸친 하나의 긴 여정이 됐습니다. 자, 과정을 한번 볼까요? 먼저 신의 은혜가 영혼에 싹 들어와요. 그러면 인간은 그 은혜의 힘을 받아서 점점 실제로 의로운 사람으로 변해가는 거죠. 신학자들은 이걸 좀 어려운 말로 processus justificationis, 우리말로 하면 칭의의 과정이라고 불렀습니다. 정말 놀라운 건요, 이 해석이 무려 천 년 넘게 서방 교회의 그냥 정설이었어요. 이론의 여지가 없는 보편적인 합의였던 거죠. 중세시대의 모든 영성, 모든 신학, 그리고 교회의 모든 시스템이 바로 이 과정으로서의 칭의라는 단단한 반석 위에 세워져 있었습니다.
자, 이제 시간은 십육 세기로 훌쩍 넘어갑니다. 그리고 이 천년간 굳건했던 모든 틀이 마르틴 루터라는 한 독일 수도사의 아주 개인적인 고뇌 때문에 어떻게 산산조각 나는지 지금부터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루터한테 이 문제는 그냥 책상에 앉아서 하는 그런 신앙 논쟁이 아니었어요. 이건 교회의 생사가 걸린 문제였습니다. 그는 교회가 서느냐 아니면 무너지느냐가 바로 이 칭의 문제에 대한 답을 제대로 찾느냐에 달려있다고 믿었던 거죠. 루터의 발견은요, 말 그대로 혁명이었습니다. 천년 동안 내려온 전통을 그냥 뒤집어 엎은 거예요. 자, 한번 비교해 볼까요? 중세교회는 칭의를 사람이 진짜로 의롭게 만들어지는 평생에 걸친 과정으로 봤죠? 근데 루터는 아니다! 라고 외친 겁니다. 칭의는 신이 우리를 향해 너는 의롭다! 라고 선언하시는 한순간의 법적인 판결이라는 거죠. 이건 우리 속이 변하는 내적인 변화가 아니라 오직 그리스도 때문에 우리에게 주어지는 외적인 신분의 변화라는 겁니다. 엄청난 차이죠?
이해하기 좀 어렵죠? 그래서 루터가 정말 기가 막힌 비유를 하나 듭니다. 의롭다고 인정받은 사람은 마치 이런 환자와 같다는 거예요. 몸은 여전히 아파요. 그런데 의사가 확실한 치료를 약속하면서 당신은 이제 건강합니다 라고 선언해 주는 거죠. 실제로는 아직 아픈데도 말이에요. 바로 그런 상태라는 겁니다.
이걸 루터는 라틴어로 simul justus et peccator라고 불렀습니다. 동시에 의인이자 죄인이라는 뜻이죠. 신의 눈에는 완벽한 의인이지만 내 자신은 여전히 죄인인 상태. 이건 정말이지 천년 동안 이어져 온 전통과의 완벽한 단절이었습니다. 그리고 바로 이 칭의라는 단어의 정의 딱 하나가 바뀐 것 때문에 서방 기독교는 이후 오백 년간 회복할 수 없는 거대한 분열을 맞이하게 됩니다. 루터의 이런 사상에 맞서서 카톨릭 교회도 가만히 있지 않았습니다. 트리엔트 공의회를 열어서 입장을 명확히 했죠. 그리고 두 진영은 모든 면에서 정면으로 충돌했습니다. 칭의의 본질? 개신교는 법적인 선언이다. 카톨릭은 실제적인 변화다. 구원의 확신? 개신교는 믿음으로 확신할 수 있다. 가톨릭은 그건 오만한 생각이다. 결국 카톨릭은 개신교의 견해를 공식적으로 틀렸다고 정죄했고 이 둘 사이를 잇던 다리는 완전히 불타버리고 말았습니다.
자, 그럼 이런 생각이 드실 수 있어요. 이게 몇백 년 전 신앙 논쟁인데 오늘날 우리랑 무슨 상관이야? 그런데 이게 왜 여전히 중요하냐면요. 이 논쟁의 핵심에 있는 근본적인 질문이 시대에 따라 계속해서 모습을 바꾸며 진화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시대가 흐르면서 칭의에 대한 질문의 무게중심도 계속 이동해 왔어요. 생각해보세요. 고대에는 신은 어떻게 정의로운가 하는 거대한 우주적 질문이었죠. 그러다 종교개혁 시대에는 아, 나는 어떻게 은혜로운 신을 만날 수 있을까 하는 지극히 개인적이고 절박한 고뇌로 바뀌었습니다. 그리고 지금 현대에 와서는요. 나는 어떻게 진짜 나답게 살아갈 수 있는가 하는 실존적인 질문으로 그 모습이 또 바뀐 겁니다.
파울 틸리히 같은 현대 신학자들이 바로 이런 시도를 했습니다. 이 오래된 교리를 현대인들이 알아들을 수 있는 언어로 번역하려고 한 거죠. 그래서 그들은 칭의를 누군가에게 인정받고 싶은 보편적인 인간의 욕구에 대한 답으로 다시 해석하기 시작했어요. 그러니까 신 앞에서 느끼는 죄책감의 문제를 현대인이 느끼는 소외감과 무의미함의 문제로 바꿔서 풀어낸 겁니다.
틸리히의 이 유명한 말을 한번 들어보세요. 받아들여질 수 없는 존재임에도 불구하고 당신이 이미 받아들여졌다는 사실을 받아들입시오. 이 한마디가 교리의 무대를 저 멀리 우주의 법정에서 우리 인간의 마음, 바로 심리의 영역으로 확 끌고 내려옵니다. 이건 더 이상 어려운 법률 용어가 아니죠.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를 향한 아주 깊은 실존적인 메시지인 겁니다.
자, 결국 이 이천 년의 긴 여정은 우리에게 마지막 질문 하나를 던지는 것 같습니다. 올바른 존재가 되고 싶다는 이 갈망, 이게 과연 그냥 오래된 신학적인 수수께끼에 불과할까요? 아니면 시대를 초월해서 모든 인간이 가지고 있는 근본적인 조건일까요? 어쩌면 신 앞에서든 아니면 우리 자신 앞에서든 어떻게든 바로 서고 싶어하는 이 마음이야말로 인간이라는 존재의 가장 깊은 본질이 아닐까, 그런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